상현 씨 대신 나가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체육관은 살 빼러 오는 게 아니라 싸우러 오는.
킥라이트 마이너스 칠십구 킬로그램인데요. 이성근 사범님이 출전을 하셨어요. 그래서 국가대표로 여러 가지 시합을 음, 우승을 많이 하셨고, 어, 장신의 이제 뭐 스탠스도 좋고, 뭐 팔다리 리치도 좋고, 뭐 모든 면에서 어, 국가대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체격으로 보여지는 아주 실력, 실력이 출중하신 분입니다. 상현 씨는 이제 킥복싱 대회는 초전이고, 어, 일주일 동안 남해로 휴가를 갔다 왔는데 태풍을 만나서 태풍 <laughs> 태풍 속에서 있다가 인천으로 이제 왔는데 태풍이 또 인천까지 올라와서 태풍을 몰고 다니는 사나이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시합을 하고 있는데, 음, 상대방 워낙 빠르기 때문에 저렇게 하이킥, 어, 킥을 숙여서 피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제 킥이 운이 좋아서 지금 넘어가는 거지, 이게 숙인 상태에 이렇게 위빙을 하는 상태에서, 어, 킥을 맞게 되면 아주 상당히 세게 맞기 때문에, 어, 킥은 저렇게 밑으로 피하면 위험하다는 거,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성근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엠엠에이 프로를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뭐 이미 여러 아마추어 대회에서 우승을 많이 하셨고, 뭐 세계 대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국제 대회에서 한국 국가대표로 킥복싱 대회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뭐 자타공인 지금은 뭐 아마추어 중에서 상당한 레벨이라고 보여집니다. 요번에 대회 생활체육 대회 나오신 거는 아마 이제 같은 체육관 소속분들 세컨을 봐주다가 그래도 이제 오신 김에 시합을 뛰시는 것 같아요. 운 좋게 또 상현 씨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잡아서, 어, 경험을 쌓고 있죠. 아, 잽, 왼발 킥을 거의 뭐 잽처럼 엄청난 스피드로 차기 때문에 제가 해도 뭐, 뭐 이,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레벨의, 어, 이성근 코치님입니다. 네. 그렇죠? 키도 크고, 아, 스피드부터가 뭐 밸런스 보고 치는 능력, 빠지는 능력 자체가 뭐 남다른 선수이기 때문에, 음, 그 뭐 세게 치는 대회가 아니고 생활체육 대회이기 때문에 경험을 쌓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더 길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한 삼 분 이 라운드 정도, 이 라운드나 뭐, 뭐 이 분 삼 라운드 정도 해서 이런 경험을 좀 더 많이 쌓으면 좋았을 텐데 일 분 삼십 초 이 라운드라 좀 아까웠고, 또 막판에는, 어, 이렇게 좀 <laughs> 집중을 끝까지 해야 됩니다. 제가 아, 이게 빠져나가는 것도 보시면 또 보통 솜씨가 아니죠. 어, 이런 분하고는 이제 스파링 할 기회가 쉽지 않은데 또 운 좋게 또 상현 씨가, 어, 싸우러 다닌다고 하시더니 이렇게 또 싸움의 기회를 또 얻으셨네요.
아, 이건 낭심 맞아서 제가 타임, 타임을 외치고 이제 본부석에다가 이제 시간을 정지를 해달라고 그랬는데, 어, 경기 진행되는 거 보니까 이것도 시간이 지금 계속 흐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지가 됐다가 시간을 멈췄다가 진행을 했어야 되는 건데 낭심 맞고 삼십 초 정도 흐른 다음에 경기가 그냥 끝났습니다. 이 부분 좀 아쉬웠고 다음번에도 기-, 대회에 기회가 있으면 또 이렇게 경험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시간 재개가 되는 건데, 어, 십 초 있다 끝났어요. 그래서 아, 요거는 시간을 좀 멈춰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쉬웠다, 어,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도 뭐 즐겁게 경기를 했고요. 아, 같이 이렇게 상대해 주신 이성근 사범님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즐거운 경험했어요. 감사합니다.